자, 빠르게 급등하고 있는 리플, 지금 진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 진입하시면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자리들 돌파와 지지를 확인하고 진입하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리플 장기 상승 추세 하단으로 하락 돌파했다가 다시 한번 실시간으로 뚫고 올라온 상태이고, 이와 동시에 이 단기 하락 추세도 위로 뚫고 올라온 상태인데요. 따라서 날봉 기준으로 이 가격을 돌파하는 이 점 사육 달러 상단에서 종가가 마무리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상태이며, 이 자리 돌파 마감하게 되더라도 지금 풀어나가야 할 숙제가 몇 가지 남아있습니다. 자, 오늘은 리플 엑스알피 상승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숙제들이 남아있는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정석만 말씀해드리는 차트 전문가 정석입니다. 지금 현재 십일월 십일 오후 네 시 십삼 분 지나가는 시간 촬영 시작하였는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 보고 마음에 안 들면 그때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좋아요 꼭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비트코인 차트 먼저 분석해드린 다음에 리플 차트 분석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리플을 보러 들어왔는데 비트코인 차트를 왜 봐야 하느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비트 dominance 차트 보시면은 자, 코인 시장 전체에서 비트코인의 점유율 지금 현재 오십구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비트가 상승하고 비트가 하락하면은 이 코인판 전체 시총이 움직이기 때문에 alt도 영향을 받을 수가 없는 상태이고요. 여기에 덧붙여서 알트코인 시즌 지수 보시면은 이십오 이하는 비트코인 시즌, 칠십오 이상은 알트코인 시즌이다 라고 말해주는 그래프인데, 지금 현재 삼십일로 비트코인 시즌에 상당히 근접한 수치입니다. 자, 비트 dominance가 높고 시즌 지수가 비트코인 시즌에 근접한 상황에서는 비트의 움직임에 alt들도 따라서 커플링이 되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 자, 조금 더 보기 쉽게 보여드리면은 지금 현재 상단에 보이는 차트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이고, 하단에는 엑스알피, 리플 차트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자, 보면은 비트의 움직임에 똑같이 맞추어서 리플도 비트와 같은 움직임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비트코인 분석을 할 거면은 비트코인을 매매하지 왜 엑스알피까지 같이 봐야 하느냐, 그 단적인 예를 제가 미리 표시해놨는데, 자, 보시면 오늘 아침에 나와주었던 이 상승분에서 똑같은 시간대에 동시에 진입을 하더라도 비트코인은 오 퍼센트의 상승분 가져갈 수 있었고, 리플에서는 십 퍼센트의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이 비트를 분석하고 그에 맞춰서 자리가 나온 리플에서 거래를 하면은 더 큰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게 된다. 그래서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넘어오자면은, 자, 지금 간만에 호재가 들어왔죠. 시월 이일 셧다운이 일어나며 고용지표가 박살이 났고, 고용지표가 박살나면서 뭐가 됐나요? 금리 인하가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셧다운이 종료되면서 가격이 상승했던 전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 코인 시장에서 가격의 급등이 일어나 신고점을 달성을 하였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나요? 트럼프가 미중 희토류 관련 관세 전쟁을 시작을 하면서 역대급 청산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 이후에 관세 관련 조기 합의가 이루어졌다라는 호재가 들어오면서 한 번 더 상승을 하나 싶었으나 시월에 있었던 금리 인하에서 이십오 비피 예상치와 똑같은 수치의 금리 인하가 일어났지만 십이월에 추가 인하는 없을 수도 있다라는 발언을 해주면서 큰 폭으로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었고, 그 다음에 해킹 이슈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셧다운이 종료될 수도 있다, 합의 진행 중이다 라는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아직 셧다운이 종료가 된 것도 아닌데 호재로 인해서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에는 작은 악재만 하나 들이쳐도 다시 한번 내리꽂을 수 있는 위태로운 상태이다. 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은, 자, 신고점을 달성하며 쌍고를 달성하였고 관세 전쟁이 터지며 큰 폭의 역대급 청산이 일어났죠. 그리고 해킹 이슈가 나오면서 다시 한 번 더 하락을 하였습니다. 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처음 관세 전쟁을 시작했던 이월달 부근 차트로 넘어가 보시면은, 자, 대상승 이후에 신고점 달성하면서 쌍고를 만들어내었고 관세 전쟁이 터지며 역대급 청산 하락이 일어난 다음에 이더리움에서 해킹이 터지면서 한 번 더 큰 폭으로 하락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제가 적어놨던 이 빗각의 유사성이 무엇이냐? 이월에 있었던 이 두 번의 고점 사이에 있는 고점과 두 번째 고점 상승 전 변곡점을 이어서 빗각을 만들어 보시면은, 자, 하락하던 가격 역대급 청산이 나와 주었음에도 다시 한번 가격 끌어올려서 이 빗각 지켜주다가 해킹 이슈가 터지면서 빗각 아래로 크게 하락한 뒤 상승 돌파를 몇 번 시도하였지만 몇 번 더 바닥을 다진 다음에야 사월 구일 뚫고 올라와서 다시 한번 고점을 달성하러 갈 수 있었습니다. 자, 현재 차트로 넘어오면은 이 두 번의 고점 사이에 있는 고점과 상승 전 변곡점을 이어서 빗각을 만들어 보면은 관세 전쟁 터지면서 이전보다 더 큰 청산이 나왔었죠. 큰 폭으로 하락하였지만 이 빗각 상단을 계속해서 지켜주다가 해킹 이슈가 터지면서 하단으로 돌파한 뒤 다시 돌파하려는 몇 번의 시도 이후에 지금 가격이 한번 솟아오른 상태이다. 자, 지금의 이 돌파 자리 과거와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현재 다시 상승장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자리들일 가능성이 있다. 자, 그리고 일목구름의 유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목구름은 지표 검색에서 일목구름이라고 검색하시면 여러분도 추가할 수 있는 지표인데요. 자, 추가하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선으로 구름대를 만들어주는 지표인데, 간단하게 말해서 이 구름대가 두터운 부분에서는 구름대에서 지지와 저항이 강하게 일어나고 구름대가 얕은 부분에서는 지지와 저항이 약하다. 그리고 구름대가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있는 부분은 울퉁불퉁하게 뻗어있는 구름대보다 상대적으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 이런 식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일목구름대가 특별한 이유는 보이시는 것처럼 가격보다 더 미래에까지 이 구름대가 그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완벽하게 들어맞지 않더라도 우리는 이 구름대를 통해서 미래의 저항대와 지지 구간을 미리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특별한 지표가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일목구름대 왜 알려드렸냐? 이월달 관세 전쟁 이후 하락이 있던 당시에 상단의 날봉 기준 일목구름대가 일자로 뻗어서 돌파하지 못하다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와서 구름대가 하단으로 넓게 퍼지는 모습을 그려주었었죠. 그래서 이 빗각을 한 번에 넘지 못하고 몇 번 바닥을 더 다지다가 상대적으로 얇아진 구간 보시면은 구름대 하단의 돌파를 여러 번 시도하다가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자리로 넘어와 보면은 관세 하락 이후에 상단에 일자로 넓게 뻗어있는 구름대가 형성되었고, 관세 하락 이후 이 자리를 넘지 못하다가 해킹 이슈로 한 번 더 하락이 되었죠. 그리고 지금 구름대가 넓게 퍼져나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무조건 저 프랙탈대로 과거와 똑같이 움직여서 나중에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자, 지금의 이 자리 지지를 정확히 확인하지 않는다면은 이 구간에서 과거와 같이 가격이 흘러간다면은 지금의 상승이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아니고 다시 상승할 때까지 물려 있어야 되는 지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정말 주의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방금 차트 기억하시면서 리플 차트로 넘어오겠습니다. 리플 차트 흐름 보시면은 하락전 변곡점과 고점을 이은 단기 추세선 넘지 못하고 한 번 더 눌렸다가 오늘 아침 이 단기 추세선 뚫고 올라가 주면서 상단에 있는 더 큰 하락전 변곡점과 고점을 이어서 만든 하락 단기 추세선까지 도달한 상황입니다. 이 추세선 돌파하는 자리 어제 저녁 열한 시 삼십 분경에 현재 시장가 이 점 삼오일 달러 부근 진입하셔라 말씀드렸고요. 이 주황색 채널 지나는 이 점 사 달러 부근 일 차 익절하셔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중단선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 후에 상단에 보이시는 대로 이 점 사칠 달러 부근 도달하면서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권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흐름 함께하고 계신 분들 댓글에 인사이트 인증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노란색 단기 추세 돌파하면서 이 장기 추세선까지 돌파를 해주었죠. 이 노란색 선은 일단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라색으로 그어져 있는 이 장기 추세선, 자, 하락장에서 사월의 저점과 자, 전쟁 이슈로 하락해서 만들어졌던 유월의 저점, 이 역사적인 저점 두 개를 이어서 만든 채널인데요. 자, 관세 전쟁 당시에도 가격 다시 한번 끌어올리며 이 자리 지켜주었다가 해킹 사건이 나오며 하락 돌파하였고, 자, 지금 실시간으로 다시 상단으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점 사칠 달러 부근 상단으로 일봉 마무리하면 바로 진입해도 되는 거냐? 자, 단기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이렇게 리플 단기 관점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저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타점, 이 노란색과 보라색 추세선 둘 다 돌파를 해주면서 안고 상승하는 자리 전 고점 넘어서는 이 점 사칠 달러 부근 상향 돌파하면은 진입하셔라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으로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일 차 진입을 하셨을 텐데요. 상단에 일 차 목표가로 잡아놓은 이 점 오 달러 부근, 이 부근은 제가 그어놓은 이 시즌 채널 지나는 부근이자 관세 이슈로 하락했던 저점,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치가 떨어지면서 큰 폭으로 하락했던 이 저점, 이 두 가지 저점을 이어서 만든 빗각이 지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 이 점 오 달러 부근 하락전 변곡점까지 해서 세 가지의 저항이 겹쳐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 관점으로는 이 자리에서 일 차 익절하시고 그 이후의 상승분에 대해서는 저희 스터디방에서 실시간 대응하겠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장기적으로 좀 더 안정적인 자리에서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 점 오 달러 부근 돌파 이후에 지지가 확인되면 이 자리에서부터 매수를 들어가시고, 장기 관점이지만 이 점 오 달러 이후에 그 다음으로 큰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곳, 이 부근 이 점 칠 달러 부근인데요. 이 이 점 칠 달러 부근은 어떤 곳이냐? 자, 칠월 대상승 이후에 계속해서 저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 지켜주었던 자리이자 관세 이슈로 하락이 일어난 뒤에 돌파를 실패했던 자리입니다. 이 이 점 칠 달러 부근 돌파하지 못한다면 한 번 더 이 하단의 지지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가격 돌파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상태이고, 이 이 점 칠 달러 넘어서 리플이 다시 한번 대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움직임이 있어야 되느냐? 자, 리플의 대상승 전에는 항상 트리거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상승이 나왔을 당시에도 이십일 년의 고점과 이십삼 년의 고점 이은 추세선 돌파 시도를 하다가 뚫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대상승이 나와주었죠. 이 당시에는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처참하게 깨지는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상승 이후에도 상승하면서 만들어진 최고점과 오월 비트코인 신고점의 고점을 이었을 때, 자, 이 추세선 몇 번의 돌파 시도 이후에 큰 흐름이 나와주었다. 자, 그렇다면 리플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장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이 고점과 고점을 이은 이 추세선 바로 넘진 못하더라도 수렴하면서 뚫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큰 폭의 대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서 바로 상승하지는 못할 수도 있지만 언제가 될진 몰라도 이 고점과 고점을 이은 추세선을 돌파하는 순간, 그 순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프랙탈 관점으로 자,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크게 눌릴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하락하게 된다면은 저는 큰 폭의 하락을 예측하기 때문에 우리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매수밴드 전저점과 하단 채널이 있는 이 점 이 달러에서 이전에 하단선을 지켜주었던 이 이 달러 부근이 강력 지지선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마켓메이커들은 보통 이 누구나 상상하고 있는 이 달러 지지선 지켜주지 않을 거란 말이죠. 제 예상으로는 이 가격 한 번 더 눌림을 받아가지고 이 이 달러 부근까지 도달하게 된다면은 이 달러를 한번 깨고 상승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저도 장기적으로는 이 이 점 이 달러부터 전저점 있는 일 점 구 달러까지 자, 매수 밴드 쭉 깔아놓고 조금씩 모아가며 역추세 매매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는 고레버리지를 쓰지 마시고 현물이나 저레버리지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차트에 계속해서 보이고 있던 이 채널, 제가 말씀드렸던 이 고점과 고점 이은 추세선을 기반으로 제가 만든 시즌 채널인데요. 이렇게 만든 선을 이 뚫고 올라간 상승 파동의 첫 번째 지점으로 연장하면 이러한 모습이 나오게 되고요. 자, 이렇게만 연장했을 뿐인데도 상승해서 계단식 하락하는 가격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을 한 번 더 연장한 뒤에 반으로, 또 그 반으로 연장해보면 이러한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보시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도 이러한 자리들에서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도 바닥에서 저점을 두 번 다지고 빨간 채널 돌파하는 이 자리, 현재 시장가 이 점 이 달러 진입하셔라 말씀을 드렸었고요. 하락전 변곡점이 있었던 이 점 삼 달러 일 차 익절하고 상단 채널 부근 전고점이 있었던 부근 이 점 삼오 달러 전량 익절하셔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야, 이렇게 내 매매의 기준이 될 수 있는 채널을 이용하여서 제가 이십 배 추천해드렸죠. 자기 전에 걸어놓고 아침까지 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흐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이러한 빗각들이나 이러한 채널들, 나도 내 채널에 그어놓고 참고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나도 똑같이 그어보려고 했는데 너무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이 차트 링크 누르면 그대로 보실 수 있는 카피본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사용하시는 방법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놓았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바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거기에서 차트라고 한마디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러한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영상에 나온 차트 지지저항선 복분 링크 체크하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자, 여기에서 다른 메뉴들도 많이 넣어놓았으니까 실시간 관점 무료 신청이라던가 유망코인 추천이라던가 원하시는 것들 체크하셔서 함께 신청하시면 더욱 좋고요. 자, 그렇지만 이런 게 너무 어렵다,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업무 번호 넘겨놨습니다. 여기에 문자로 차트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우리 채널 십만 명 한번 찍어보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매일같이 영상 촬영하고 스터디까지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꼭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 너무 어렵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나는 조금 더 직관적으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매매를 자동으로 해준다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차트에 설정만 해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매수 포지션이 나왔을 때 로켓 모양으로 매수 포지션을 추천해주고 매도 포지션이 나왔을 때 화살표 모양으로 매도 자리를 표시해주는 지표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높은 승률과 수익률 보여주면서 매수와 매도 자리 추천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급등 전 자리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죠. 난 지금의 설명이 어렵다, 나는 이런 직관적인 프로그램을 도움을 받으면서 조금씩 천천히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프로그램에 도움을 받으시면은 초반 코린이 시절 견뎌내기 너무나도 힘이 되실 겁니다. 저 자동 매매 지표 역시 받아보시는 방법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문자창으로 이동한다고 말씀드렸죠. 거기에서 자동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 이 폼 들어와서 기타 탭 체크하시고 자동 한마디 적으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업무 번호 남겨놓았습니다. 여기에 문자로 자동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있고, 단 여러분들께서는 구독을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지금 현재 상승하고 있는 리플코인, 이것이 진짜 상승인가? 그리고 리플이 상승장으로 가려면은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되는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움직임이 나타난다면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전문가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